반갑다모. 그리고 약간 궁금한 거 하나. 운동하기 1시간 전에 샤워를 해. 그 다음에 운동 끝나고 또 샤워를 해야 되잖아. 1시간 만에 두 번 씻는 게 너무 시간 낭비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은 그냥 샤워 안 하고 운동합니까? 한 번에 몰아서 해요? 그럼 안 씻고 헬스장 간 다음에 운동하고 한 번 씻어? 그러면은 씻고 간 다음에 운동하고 안 씻으면요? 이거는 구려? 이게 최악이구나. 아, 오케이, 확인. 근데 안 씻고 헬스장 간다고 모자 쓰고 가지 말라고요? 솔직히 자랑은 아닌데 저 안 씻고 돌아다니는 거에 있어서 모자 쓰고 갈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내 머리에 스웩을 뽐내고 가지 안 씻은 게 부끄럽다고 모자 쓰지 않아요. 길 가면서 hi요, 저 머리 안 감았다 뭐 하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아 이렇게 하고 가지, 부끄부끄 저 오늘 머리 안 감았음 이러진 않아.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갈포터? 갈포터가 맞아? 미드 짜우도 맞아? top 가렌이 맞아! 정신 나가겠다. 아니 티모 선pick을 보고 후pick 가렌을 한다고? 아 일단 나는 좋아. 아니 내 생각에 얘는 내가 뭘 하든 가렌 했을 것 같아. 장인끼리 만난 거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미 이 판은 정해져 있음. 가렌 대 티모. 이거 봐. 가봤잖아. 가렌 228만 점 울면서 픽하는 거예요. 그냥. 가붕킹 hi요. <laughs> 가붕킹 한번 전적 좀 볼까? 412판 금합 685점. 너도 대단한 놈이구나. 자, 한번 가붕킹의 라인전 한번 보겠습니다. 티모 상대하는 법 좀 한번 보자. 가붕킹 1렙 점화 아니니까 그냥 들어가. 딱 보니까 있으면서
출동 준비 완료.
CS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눈도 깜짝 안 한다.
도방이네.
신속해.
가붕킹은 근데 이게 3레벨 릴리아 와도 안 죽을 것 같은데. 가붕이 이거 점화도 없고 호응도 구려가지고. 그냥 가붕킹의 라인전 체크했어. 그냥 첫 라인전 무한 받아먹기 한 다음에 나중에 정글 오면 호응하기.
Yes, sir.
이런 거는 CS 차이를 내줘야 돼요. 그리고 대포 먹을 때 잊지 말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잠깐만.
Yes, sir.
전진!
어? 밀어준다.
좀 따가울 거야.
돌격!
이걸 집을 안 간다고? 가붕킹? 다이브는 아니겠지, 가붕킹? 다행인 거는 나도 기발을 들어가지고 가붕킹이 이게 집을 갔으면 제가 심리전 지는 건데 여기에 숨어있을 것 같아, 냄새가. 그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것 같더라. 아, 근데 가붕이 이거 피해보기 말이 안 되긴 하네? 많이 때려놓은 것 같은데 포션까지 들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라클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라? 아니 설마 이 판도 top 해버리는 건 아니지? 가렌 유치원 빠졌고. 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저기 또? 아니 그걸 박으면 어떡해! 갈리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은 것 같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을지도 이 정도면? 제약골 먹는 건 좋다. 아, 그냥 갔는데?
적을 당했습니다.
딱 빅 웨이브 밀어넣는 타이밍에 바로 오네? 릴리아 한 번만 잡아보자. 유충 때. 갈리오 유충 때 come. 아니 왜 카이사가 와? 카이사 곧 가! 아니야! 안 돼! 아 진짜 제발! 아 카이사 제발 진짜 bottom 가주세요. 진짜 제발요. 아, 나 돌아버리겠네. 아니 얘 왜 왔어? 아, 이러면 이거 어거지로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갈게. 좋은데?
적을
맛있고! 카이사 형의 결과가 좋았잖아? 그럼 된 거야. 어디까지 오시게요?
당했습니다.
아, 근데 제드까지 와 이게? 제드 내가 이길 수 있을까요? bottom으로 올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5대5로 가자. 안돼, 진짜 까불기는 한다.
더블 킬.
이길만하다. 나 원콤은 안 날 거. 야, 가붕이 숨어있다. 여기 부시에서 나온다 이제. 아, 와, 진짜 숨어있어? 아,
당했습니다.
다이브 막는 식으로. 이거 우리가 원딜도 있어가지고 그냥 버티면 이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제드 궁쿨이 1분 반 정도 되겠는데? 야, 가자. 바론고. 제드 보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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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야 돼, 해야 돼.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오케이, 빼.
와, 갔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살 사람 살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Nice! Nice! Good! 두 명 살았어. 버프 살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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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전장의 치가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막았고. 안돼, 이거 싸우면 안돼! 어디까지 나간 거야, 우리 형들! 돌아와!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큰일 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16 찍고 올게. 천천히 가자, 뭐 천천히. 빨면서 싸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막을 수 있나 이거? 버섯 하나 있잖아. 좋은데? 좋은데요? 좋은데요? 바론, 바론!
아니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그거 죽어! 죽으면 끝나! 어! 잡았어!
처치했습니다.
찐막아! 들어가! 짜이! 똥침! 그렇지! 막아봐! Red red red. 후! 야야 뭐야! 버섯 빨갔다! 해치워! 나이스! 대캠 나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어? 아니 할 수 있잖아 얘들아. 아 오늘 왜 이렇게 한 판 한 판이 어렵지? 좋았다. 어떻게 티모가 가부기한테 줘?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공지 하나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5월 1일부터 MSI가 있거든요. MSI 경기 중계 한다모. T1, 젠지 두 팀 다 경기 중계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모. 5월 1일부터 시작하는 MSI 한국팀은 경기는 다 중계합니다. 한국팀만 개인 방송 중계입니다.